주제 영상에서 보았듯이 자녀는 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잘 키워야 할 책임과 의무감이 있습니다.
물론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키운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별히 신앙을 자녀에게 물려준다는 것 참 어렵지요. 그래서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자녀와 손주들이 신앙생활을 하도록 정말 많이 애쓰고 노력하지만 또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자녀들과 손주들을 어, 보게 되죠. 얼마나 힘들어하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으로 세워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지도자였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고 땅을 이제 각 지파별로 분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잘 정착하였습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서 곧 떠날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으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따라서 해보십시오. 신앙은 선택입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앞부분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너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면 그러면 너희들이 좋아 보이는 다른 신들을 섬겨라. 여러분, 왜 이러한 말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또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서는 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과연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지? 라는 신앙의 회의가 있었어요. 부모님이 하나님을 섬겼으니까 우리가 섬기는 거지 나은 게 뭐가 있어? 라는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다른 우상을 섬길 것인지 선택하라. 여호수아는 억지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억지로 가질 수 없습니다.
어린 자녀들은 부모님에 의해서 억지로 교회 나올 수 있어요. 어린 자녀들은. 그러나 신앙은, 교회는 억지로 나올 수 있지만 신앙은 강요에 의해서 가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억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떤 분이 이제 이야기하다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목사님, 저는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교회 나옵니다. 그래요. 아, 왜요? 그랬더니 자기가 교회 안 나가면 아내가 신경이 예민해져서 가정의 평화가 사라진대요. 자기가 교회를 갔다 와야 한 주간이 평안하기 때문에 자기가 희생함으로, 자기는 솔직히 교회 가고 싶지 않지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자기가 희생함으로 가정이 편할 수 있다면 그래서 자기는 교회를 나간다는 거예요. 음, 물론 우리가 처음에 교회 나올 때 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죠. 처음에는 나와주지 않습니까? 뭐 누가 아, 교회 오시라 그러면은 아, 가기 싫은데 연락하면 또 가주고, 또 가족 중에 뭐 교회 나오라고 하면은 또 그 사람 면을 보고 교회 나와주고, 처음에는 이렇게 나와줘요. 그러나 신앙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은 내 자신이 선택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것인지 스스로 결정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자녀들에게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그냥 자녀들에게 야, 다른 말 하지 마, 무조건 나와, 무조건 믿어, 이렇게 해서는 자녀들의 신앙이 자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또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또 집에 가가지고 아이들도 불러놓고 그래, 오늘 이제 아빠가 그러는데 자유를 선포하겠다. 어, 네가 교회를 갈 건지 말 건지 네 마음대로 해라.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요, 우리 인간의 죄성이라 다 교회 안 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요, 어, 네가 아직 모르니까 엄마 아빠 말 듣고 나와라. 그러나 하나님은 네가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다른 우상들을 선택할 것인지 결정하라라는 것은 뭐 하나님 섬겨도 좋고 다른 우상 섬겨도 좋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만을 선택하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겁니다.
그걸 누가 보여줘야 돼요? 부모님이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부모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좋아 보여야 돼요. 근데 우리 부모가 하나님 섬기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아요. 뭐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있고 교회 열심히 하고 뭐 예수 믿어야 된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엄마 아빠가 맨날 싸워요. 집안 분위기가 안 좋아요. 또 엄마 아빠가 맨날 짜증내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의 삶이 행복하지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면 그 자녀들이 생각하기에 뭐 하나님 섬겨도 좋아 보이지 않네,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우리 부모가 삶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해야 돼요. 하나님을 선택한다라는 것은 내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신앙의 선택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그들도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신앙은 가족 신앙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후반부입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다른 우상들을 선택할 것인지 선택하라. 그러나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신앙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에요. 나 혼자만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가족이 믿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가족의 신앙이에요. 가족 신앙이라는 뜻은 신앙은 개인을 넘어서 온 가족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가족이 구원을 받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이 말씀 믿으시죠? 네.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아, 가족 중에 누가 한 사람만 예수 믿으면 나머지는 다 그냥 공짜로 같이 구원받는구나, 그 뜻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 자기는 교회 안 나가도 된대요. 그래서 왜 안 나갑니까? 했더니 자기 부인이 열심히 교회 다닌대요. 자기 부인이 열심히 교회 다니기 때문에 자기 부인이 천국 갈 때 자기는 그 치맛자락 붙잡고 올라간다고 어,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어, 착각이 그렇지 않아요.
그럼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내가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가족을 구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최근에 한 남성교회, 우리 교회 남성교회에서 어떻게 하면 직계 가족을 구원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모였어요. 저한테 목사님, 이, 이 어려운 주제로 모였는데 와서 말씀 전해주고 함께 토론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가서 함께 말씀 나누고 토론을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기도 제목이죠. 만약에 우리 가족, 가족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 있다면 정말 그 가족 구원이 가장 큰 기도 제목일 것입니다. 어, 저는 우리 집안에서 제가 처음 예수님 믿지 않았습니까? 처음 제가 예수님 믿고 너무너무 좋아서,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너무 불쌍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제가 목회자가 되기를 결정하고 신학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제가 신학대에 들어갔는데 어떠한 목사님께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가족들도 전도 못하면서 무슨 다른 사람을 전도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는 말이에요. 아니, 지금 가족도 지금 예수 안 믿는데 뭐 믿지 않는 사람 뭐 전도한다고 다니는 게 이게 너무 우습잖아요. 다른 사람이 보고 가족이나 전도하세요 라고 말하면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제 목회자가 될 사람인데 가족이 다 예수 안 믿는데 이러면 얼마나 이게 제가 이 복음 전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목사로서 사역하는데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 가족 빨리 예수 믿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를 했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이 내 마음에 확 와닿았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믿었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차피 구원해 주실 거. 이제 우리 가족이 예수 믿는 것은 이제 확실하잖아요. 언젠간 구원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약속했으니까. 어차피 구원 받을 거 좀 땡겨주세요. 제가 기도했어요. 시간을 좀 땡겨달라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형, 누나, 제가 막내인데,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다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해 주신 방법들이 다 놀랍도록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저희 할머니가 쓰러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병원에서 뇌출혈로 쓰러졌는데 어, 이제 의식불명이 온 거고, 병원에서는 이제 장례를 준비하라 그랬어요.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할머니 쓰러지셨다, 곧 돌아가실 것 같으니까 빨리 휴가 해서 나와라. 어, 그래서 이제 그 주중 준비 중에 있는데 우리 어머니께서, 저희가 제가 예수님 믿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수 믿는 분이 우리 어머님이세요. 어머님께서 예수님 믿고 나서부터는 아주 열심히 기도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성령이 충만할 때예요. 제가 이제 군대 갈 때 저희 어머니, 그 다음에 어, 아버지 다 이렇게 누나, 형 다 교회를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아버지는 어, 제사 때문에 어, 교회는 다니고 싶어도 못 다닌 상태였고요. 근데 그때쯤에 저희 어머님이 이제 저희 할머니를 간호하면서 병원에서 일주일 동안 기도를 했어요. 일주일 동안 내내 간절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기도 제목이 뭐였냐면, 우리 어머니 이렇게 보내버리면 지옥 갈 텐데 지옥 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꼭 예수님 믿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예수님 믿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일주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정신이 돌아오셨어요. 회복이 됐어요. 돌아가신다고 했는데 살아나셔서 퇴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기도대로 예수님 믿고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도 아주 완고하신 분이셨어요. 어, 제가 할머니에게 복음을 전하면 할머니는 예수님 믿고 싶었거든요. 할아버지가 워낙 강하셔서 못 믿게 했어요. 제가 막 할머니에게 복음을 전하면 막 저한테 소리 질렀어요. 그만, 그만하라고. 이제 와서 뭘 믿냐고 막 그냥 욕을 하셨거든요. 예, 손자한테도 그렇게 복음 전한다고 저한테 막 막대하셨어요. 그 할아버지도 예수님 믿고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가족 구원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가족을 구원해 주십니다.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분들에게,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신앙은 이어짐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동안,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을 섬겼던 그러한 부모님 세대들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여호수아가 죽고 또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부모님 세대가 죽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사사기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과 십이 절입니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 그 다른 세대는 어떤 세대예요? 다음 세대죠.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죽고 믿음의 부모들이 다 죽고 떠나자 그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여호수아 말씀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사사기예요. 우리가 사사기 말씀을 읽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이 많은 고통과 아픔을 겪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은 다음 세대로 이어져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잘 섬겨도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다음 세대들이 그 신앙을 이어가지 않는다면 이것은 정말 불행한, 불행한 삶입니다. 제가 이제 심방을, 대심방을 하면서 기도 제목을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어떤 성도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목사님, 저희는 기도 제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 축복해 주셔서 너무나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세요. 그러면서 우리 자녀들도 좋은 직장 다니고 돈도 많이 벌고 또 우리 손주들도 공부를 잘해서 다 명문대 들어가고 또 좋은 직장 들어가고 뭐 정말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세요. 아, 그러세요? 그러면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이 예수님을 잘 믿나요? 그럼 그때서야 그게 문제예요. 그게 기도 제목이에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면 사실 그 기도 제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자녀들이, 우리 손주들이 좋은 직장 다니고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잘 살면 그냥 그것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신앙생활하는 이유는 그냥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게 이 땅에서 잘 사는 거, 그냥 아무 문제 없이 행복하게 사는 거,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자신의 신앙 이유지, 뭐 자녀들이 예수를 믿고 안 믿고는 사실 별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잘 산다고 해도 신앙을 이어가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기쁜 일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잘 살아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죽음 이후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도록 내버려 둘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어, 부자가 돈이 많으니까 날마다 호화스러운 생활을 했어요. 맨날 잔치를 벌이면서 흥청망청 살았습니다. 근데 그 거지가 하나 있었는데 그 거지가 나사로예요. 이 거지 나사로는 그 부잣집에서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먹고 사는 거예요. 근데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국에 갔고 또 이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또 이 말씀을 오해해가지고 아, 부자는 다 지옥 가고 가난한 자는 다 천국 가나 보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것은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신 건데 이 땅에서 아무리 뭐 부자로 살아도 지옥에 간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또 이 땅에서 아무리 힘들고 아프고 가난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면 그것이 복된 인생이 아니겠느냐를 대조하기 위해서 어, 예수님께서 부자는 지옥에 가고 이 거지가 천국에 간 것을 비유로 말씀한 겁니다. 그때 비유를 했을 때에 이 부자가 지옥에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얘기합니다. 아, 우리 가족이 아직 이제 지옥에 안 왔는데, 우리 가족이 아직도 이 땅에 있는데, 우리 가족들은 내가 있는 이곳, 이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이제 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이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이에요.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 이 고통받는 곳이 뭐죠? 지옥이에요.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만약에 우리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신앙의 이어짐, 신앙의 대잇기가 계속해서 되기 위해 우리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축복은 신앙의 대잇기예요. 신앙의 이어짐입니다. 우리의 모든 자녀들, 손주들에게 이 신앙의 대잇기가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신앙은 억지로 가질 수가 없어요. 억지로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억지로 믿어집니까? 억지로 믿을 수가 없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억지로 하나님 섬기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은 자신이 스스로 선택해야 돼요. 누군가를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면 안 돼요. 혹시 여러분 중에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오늘 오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오늘부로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내가 믿음이 없어서 친구 때문에, 다른 사람 때문에 이렇게 나와줬다면 정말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줘야 돼요. 그러면서 얘기해야 됩니다. 너도 하나님을 스스로 선택했으면 좋겠다. 신앙은 선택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러면서 부모들이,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너무 좋다라는 것을 삶으로 보여줘야 돼요. 너무 억지로 안 좋은데 좋아하는 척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좋지 않다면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기쁘죠. 신앙생활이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하는 분들 중에 아, 막 힘들게 교회 생활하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안타까워요. 여러분, 신앙은 행복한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기쁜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좋은 거예요. 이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고 손주들에게 보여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손주들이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정말 이 사람은 안 믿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나 우리가 붙잡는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 붙잡고 이 말씀대로 이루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자녀들, 손주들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십니다. 신앙의 대잇기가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가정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형제들이, 우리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신앙의 대잇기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